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십구일 목장 성경 공부입니다. 음, 그 지금까지 창세기를 다 마쳤는데요. 근데 팔월 이십일일 예배에서는 전, 전체적으로 창세기를 돌아보는 그런 설교를 하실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창세기 전반을 한번 돌아보고 싶은데요. 창세기를 이렇게 한번 딱 염두에 두시고 생각해 볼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역시 창조죠. 그죠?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그 내용. 아, 이 말이 되게 단순하죠. 근데 내용적으로는 엄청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 사람들은 보통 우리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우리의 인류가 어떻게 시작되고 우리 지구와 우주는 어떻게 생성되었는가라는 거기에 대해서 궁금한 마음을 가집니다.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이 궁금하다는 걸 알면 하나님께서도 뭔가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실 것 같은데 그게 아닙니다. 그냥 아주 단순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어. 그걸로 끝이야. 이런 아주 심플하면서도 좀 무뚝뚝한 그런 답을 탁 내놓으시는 거죠. 그런 면에서 이 일 장 일 절을 그냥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데 대해서 이견을, 토시를 달지 말라는 거죠. 그거로 끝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논의의 대상이 아니라 그냥 사실로 받아들이면 된다. 그게 하나님이다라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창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 한 분만이 창조주시라는 겁니다. 창조에는 좋은 이 조력자가 없습니다. 나중에 이제 아담이 그 창조물들의 이름을 붙이는 거로는 그 한 몫을 하지만 창조 그 자체에 대해서는 전혀 다른 사람이 개입하지 않으십니다. 그죠? 그것도 말씀만으로 창조하시죠.
그리고 사람을 창조할 때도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하시면서 일 장 이십육 절에 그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서 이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으니 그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구절이 단순해 보이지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든 창조물은 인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다른 피조물과 구별이 되는 그런 이유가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보시면은 이 장에 가서 하나님께서 그 인간을 창조하신 대목을 좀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게 이 장, 아, 이십, 그, 음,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부터 해서 이십오 절까지 가는데, 거기에 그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이 되는 그 과정을 나타내는 걸 보심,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것이 결혼에 대한 원칙이라는 거죠. 아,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합이, 아, 결혼이고, 거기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는 것까지 포함한다라고 해서 음, 결혼에 대한 아주 분명한 정의와 기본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래에 나오는 뭐 동성결혼 이런 쪽이 이것이 하나님 뜻에 부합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그 근거를 이 창세기 이 장 말씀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 창조가 되고 난 다음에 나오는 것이 인간의 타락이죠. 보시면은 그 이 장까지 창조가 완성되고 난 다음에 당장 삼 장에서부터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깨지는 장면이 그 삼 장 십사 절, 아, 삼 장에 나오고, 그리고 그러한, 아, 깨진 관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선언하시는 부분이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제 십구 절까지 이렇게 나오죠. 보시면은 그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나오는 그 대목을 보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만 깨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가장 근본적으로 깨어진 것이고, 그 다음에 또 보면은 남편과 아내의 관계도 깨짐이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 십육 절에 가서 남편이 아내를 다스린다라는 말씀이 나오죠. 네, 그것도 이제 원래는 없던 그 깨진 관계 안에서의 질서가 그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보시면은, 어, 땅이 너 때문에 저주를 받는다. 그렇게 해서 사람과 어떤 자연 사이의 관계도 깨지고요. 그 다음에 그 죽는 날까지 수고를 해야만 먹을 수 있다라고 해서, 그러니까 그전에는 그냥 하나님께서 주신 그 나무의 열매를 가지고 먹으면 됐어요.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노동과의 관계가 또 깨지는 장면이 나오는 부분이 이제 그 삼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장까지, 십구 절까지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삼 장 십오 절에 거기가 원시 복음이 나오죠. 그러니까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자손을 여자의 자손과 원수가 되게 하겠다. 여자의 자손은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너는 여자의 자손의 발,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 대목이 그 메시아를 통한 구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최초로 말씀하시는 대목이라고 해서 그 원시 복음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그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때부터 인류의 구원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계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창세기를 이렇게 보면서 우리가 또 하나 볼 수 있는 것은 참 인간의 역사가 반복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창조는 하나님의 은혜죠. 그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인간이 죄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또 회복시키십니다. 그게 이제 애로 나오는 것이 홍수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나오고, 그 다음에 심판 이후에 노아의 가족들을 살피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칠, 팔, 구 장에 나옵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보시면 인간의 역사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찾아주셨고, 인간의 죄를 짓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키시고. 여러분, 그 이 구약의 내용들, 특별히 그 사사기 내용들을 통해서도 이런 내용들이 지속적으로 반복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일 장까지 내용에서 십이 장으로 탁 넘어오면 내용이 바뀝니다. 그죠? 주인공이 달라집니다. 어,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이 나오고, 이 이후의 내용은 아브라함의 자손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브라함이라는 하나님 한 사람, 그 다음에 그 한 사람의 자손에게 하나님의 관심이 집중되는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근데 이것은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 하면은, 전체 인류를 하나님, 그러니까 인류를 만드셨죠. 근데 그 인류가 죄를 지어요. 그리고 어, 벌하셨어요. 그리고 노아를 통해서 새롭게 시작하셨는데 또 그 자손이 또 이제 죄를 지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다시 하실 것은 아, 다시 벌하시는 건데 그건 물론은 벌하시지 않겠다고 하나님이 노아한테 약속해 버리셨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새로운 방향을 트시는데 뭐냐 하니까 한 사람을 택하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관계를 맺어가시고 그 사람의 자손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이제 바뀐 계획이 십이 장부터 이제 등장합니다. 그런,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니까 십이 장에서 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되게 그, 그게 힌트가 있어요. 네가 복, 너에게 복을 주고 네가 이름을 떨치게 하는데 너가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너를 통해서 다른 사람이 복 받는다라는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보통 우리가 그 구약을 이스라엘의 역사라고 해서 이걸 왜 읽냐라고 하는 믿지 않는 사람들의 그 불평도 듣지만은 그것은 그것을 이 구약을 잘못 이해해서 그렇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역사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복의 통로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 이스라엘 민족은 복의 통로로 사용되어지는 민족으로 부르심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죄를 통해서 인간이 타락했습니다. 그런, 그런 그 타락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친밀한 가운데 살아가는 좋은 샘플을 하나님이 보여주고 싶으신 겁니다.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그러면서 다른 사람에게도 보여주고 싶은 거죠. 봐라. 하나님을 잘 믿고 살면 이런 삶을 살 수 있어. 너네도 이런 삶을 한번 살아봐. 이게 그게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이 구약을 잘 보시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잊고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은 모든 민족이 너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들을 계속하세요. 그게 뭐냐 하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자손을 부르신 근본 목적이 그 사람들만 아니라 그 사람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시고자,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 때문이었다라는 거죠. 근데 그거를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을 나중에 자꾸 잊어버렸죠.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또 이 창세기에서 살펴볼 내용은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약 그러면 오래된 옛날 약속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오래되고 예전에 맺은 약속, 신약은 새로운 약속 이런 건데, 창세기에 보시면 하나님이 언약을 세우시는 대목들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특별히 제일 눈에 띄는 대목 몇 개만 이야기하자면 구 장에서 하나님께서 그 노아의, 노아와 노아의 아들들과 세우시는 언약이 있습니다. 그죠? 그게 구 장, 아, 구 절부터 이야기하시죠. 내가 너희와 너희 뒤에 오는 자손에게 직접 언약을 세운다. 그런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서 또, 아, 아브라함과 세우시는 언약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십이 장 일, 이, 삼 절이 첫 번째 약속이죠. 그러면서 이제 그 약속이, 어, 십오 장에서도 반복이 됩니다. 그죠? 십오 장 십삼 절부터 나오고, 그 다음에, 아, 십칠 장으로 가면은 또 나오죠. 근데 이 하나님이 세우시는 그 언약들은 노아와도 그렇고 아브라함과도 그렇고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세우시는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하고 노아는 뭔가를 해야 되는 게 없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 약속은 내가 나는 이거 하고 너는 이거 하고 이렇게 되는데, 처음 세우시는 약속을 보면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약속입니다. 내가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시는 거죠. 그 보시, 그게 예가 나오는 것이 십오 장이죠. 그 희생제물을 이렇게 몸통으로 쪼개놓고, 그죠? 그 사이를 하나님이 횃불처럼 이렇게 지나가십니다. 그건 뭐냐 하니까 그 사이로 지나간 사람은, 지나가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아브라함은 지나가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하나님의 일방적인 언약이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십칠 장에 나오면 이제 언약의 증표를 하나님이 요구하시죠. 그것이 이제 그 할례입니다. 그죠? 근데 이 하나님의 약속들을 보면은요, 어, 어떤 면이 있냐 하니까 조금 조금씩 구체적인 부분들이 등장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한꺼번에 탁 다 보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를 보이시고 다음에 오셔서는 그걸 좀 더 구체적으로 보이시고 그 다음은 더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십이 장 같은 경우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약속하신 것은 땅을 주겠다 그러신 거죠. 그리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하신 그 말씀인데요. 이 땅에 대한 약속이 십오 장에 들어오면은 두 번째 언약을 세우실 때 어, 좀 더 구체적이 되죠. 그러니까 니네가, 니, 니가 땅을 지금 차지하는 게 아니고 니네 자손이 다른 나라에 갔다가, 그러니까 이집트로 갔다가 너 사대째에 나와서 그렇게 차지할 거다라는 그 내용을 조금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서 또 십칠 장에 가셔서 하나님이 언약을 세우실 때는 뭐라 그러시냐 하면, 어, 그때는 아브라함 너하고 너한테 준다 그랬는데, 이제 그 나중에 보시면은 뭐라 그러시냐 하니까, 어, 그 이 언약은 너하고 나 사이에 뿐만 아니라 너의 뒤에 오는 자손과도 영원히 세우는 언약이다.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 이제 그 언약의 대상이 하나님과 아브라함에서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자손, 그 후에 오는 자손에까지 연결되어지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시냐니까 나는 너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너의 뒤에 오는 너의 자손의 하나님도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언약을 세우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경들을 보면, 아, 이게 하나님의 점진적인, 어, revelation, 점진적인 어떤 내용들을 알려주시는 그런 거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성경이 보통 그렇게 됩니다. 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이야기하실 때에도 구체적으로 이렇게 점점점 이렇게 보여주시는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볼 수 있는가 하고 그 일맥상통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창세기에는 족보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죠? 우리 읽으면서 아니 왜 이런 게 나오나 그러는데 꽤 많이 등장합니다. 몇 가지만 제가 얘기 올렸는데, 뭐 아담의 족보, 또 노아의 족보, 셈, 데라의 족보, 에서의 족보, 뭐 야곱의 족보 이런 식으로 쭉 나오는데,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단순히 사람 이름들만 나열하는 것 같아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특별히 창세기에 나오는 족보는요, 그 사람과 그 사람 이름이 가지고 있는 배경, 또 살, 살, 살아가는 모습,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구체적으로 볼 수 있는 기회가 돼요. 그리고 그 이름들을 보면, 어, 사람 후손들이 뻗어나가는 그 지역들을 볼 수 있는 그런 면들도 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쭉 이름을 뭉뚱그려서 스킵하지 마시고 한번 읽어보시면, 어, 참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그런 면도 있다라는 것 한번 살펴, 그 마음에 담아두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창세기에서 또 보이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이건 뭐냐 하니까 여러분 창세기를 읽다 보시면 아브라함 또 아브라함의 자손들 어, 똑같은 실수를 많이 반복하죠. 아브라함도 그랬고 이삭도 그랬고 자기 아내를 뭐 누이라고 속이고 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 야곱도 보면은 좀 속이는 면들이 있고, 그죠? 그리고 야곱의 자손들 가운데서도 보면 사람을 죽이고 또 며느리하고 관계에서 애를 낳고 하는 그런 면들을 보면 참 우리가 또 성경을 생각할 때는 뭔가 완벽해야 된다라는 그런 어, 예상이 있는데 그거하고 거리가 멀죠. 어, 완전하고 흠이 없는, 없, 없다고 할 수 없습니다. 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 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거죠. 그걸 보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그러니까 인간의 자격을 우리는 보통 생각하는데 이 창세기에서 특별히 두드러지는 것은 인간의 자격보다도 하나님의 은혜가 창세기를 이끌어가는 원동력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또 하나 보시면은 특별히 요셉의 삶을 통해서도 볼 수 있는 것은 사람들이 저지르는 실수와 죄, 그죠? 그런 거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섭리거든요. 인류의 역사를 이끌어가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그 뒤에서 모든 것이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 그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창세기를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창세기 어, 아마 그 오십 장 끝을 탁 보면은 요셉의 이야기, 그리고 요셉이 죽는 이야기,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출애굽을 예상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내용으로 끝이 나죠. 이 그 어떤 면에서 창세기는 그 자체로 완성된 스토리가 아닙니다. 그러면서 이제 뒤에 나오는 내용이 있어야 되죠. 똑같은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시작한 내용이 미완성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그러다가 어디에서 딱 마무리되냐니까 요한계시록으로, 요한계시록으로 마무리됩니다. 처음에 죄로 인해서 깨어진 하나님의 창조가 예수님의 재림으로 회복되어지는 그 큰 그림이 이 성경 한 권 안에 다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북엔드라 그러죠, 여러분. 그죠? 이 책을 이렇게 세워놓을 때 왼쪽 끝과 오른쪽 끝에 뭔가 무게 나가는 걸 딱 세워야지 책들이 이렇게 반듯하게 일렬로 딱 정리가 되잖아요. 그런 면에서 어, bookend, 이 성경책의 양쪽 끝을 잡아주고 있는 창세기와 요한계시록을 염두에 두시면 어떻게 되냐 하니까 인류의 역사가 어떻게 시작했고 어떤 식으로 흘러가다가 어떤 식으로 마무리될지가 성경을 통해서 딱 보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도 그런 전체적인 맥락을 염두에 두면 성경 읽어가는데 아주 어, 도움이 됩니다. 그 큰 그림을 머리에 두면 성경이 이제 하나하나의 완성된 스토리가 아니라 완성되어지고 있는, 그래서 piece by piece로 딱 엮여져야지만 완성되어지는 큰 퍼즐 같다라는 것 우리가 어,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우리가 창세기를 한번 대하면서 앞으로 나올 또 어, 출애굽을 다 기대하면서 그렇게 이번 성경 공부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